알리에서 1000억 페스타가 시작되었다. 나는 고구마를 구매했다. 수많은 경쟁을 뚫고 1000원짜리 고구마를 구매를 했는데 그 결과는 아주 만족스러웠다. 1000원짜리 고구마 정말 많이 들어있었다. 이거 완전 개해제 아니냐고. 나는 바로 알리에서 구매한 에어프라이기에 고구마를 돌렸다. 그 결과는 아주 끝내줬다. 지금 시작한다.
뜨거. 뜨거. 광고 아니고 그냥 너무 미친 가격이라서 제가 한번 추천드리고 싶어서 한 거야. 아 뜨거. 아 뜨거. 안녕하세요, 내맘픽입니다. 오늘은 알리익스프레스 요즘에 1000억 페스타잖아요. 그래서 고구마를 저도 한번 사봤습니다. 1000원에 구매를 했는데 엄청나요. 뜨거. 너무 뜨겁네요 이거. 알리에서 산 에어프라이어로 알리에서 산 고구마를 한번 구워봤어요. 근데 좀 맛있어 보이나요? 뜨거. 근데 이 고구마 이제 국내 업체에서 파는 건가 보던데 약간 좀 달달한 그런 호박고구마 같은 스타일 아니고 되게 담백한 밤고구마 스타일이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맛을 보면 와, 진짜 맛있어요. 아, 말을 못하겠어요. 아, 너무 뜨거워요. 여러분들 지금 바로 도전하세요. 광고 아니고요. 그냥 너무 미친 가격이라서 제가 한번 추천드리고 싶어서 한 거예요. 아 뜨거워. 아 뜨거워.